Time slows down when you're around. Feel the rhythm of our hearts pound. In the quiet we find a groove. Lost in love, no need to move. It's a love, no need to move. It's a lazy.
밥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. 하루 종일 자다가 밥 먹을 때 되니까 저렇게 잘 일어나네요. 계단 조심해.
어, 금붕어 있어.
아, 나 모르고 이거 신고 왔다.
아,
No.
오, 물 깨끗하다. 어때?
너무 좋아.
어, 딸기잼 있었어?
응. 바꿔 먹을래?
날씨가 흐려.
야, 저 강아지 온다. 빨리 들어가.
어디?
앞으로.
미쳤나 봐. 빨리 열심히 불어봐. 그거밖에 못 본 거야? 가자.
물놀이 하러 갑니다.
눌러주세요. 할 수 있는 게 자랑밖에 없어서. 안 쓰.
Untuk ke Dreamland, ajak makan kan. Oh nah bo kan tang orin di desa. Ya.
응?
우리 음식 나왔다.
아, 나 안 나왔어.
어, 있어. 9번도 괜찮다, 완전.
와.
뭐라고? 진짜 역광이야. 아무것도 안 나왔어.
봐봐. 근데 무슨 생선인지도 모르잖아. 그치?
아, 아니, 오케이.
나왔어.
나 돈 계산해.
네? 해주면 안 돼? 아까 나한테 했던 말.
빨리빨리 걸어가요. 길 잃어요. 한국 사람들 여기서 길 많이 잃어요. 은근히 부러지다가. 진짜 배 밑에 다리 넣었다가.
아, 응.
이거 봐.
아닌가? 넷째 날인가? <laughs> 아, 뭐가. 나봐. 맛있게 먹어.
감사합니다.
어. <clears throat> 잘 자. <laughs>
좌회전, 좌회전. 지금 어디 가시나요?
돈 쓰러 가요. 돈 쓰러 가요, 돈 쓰러.
돈도 없게 생겼는데?
아, 돈 없는데 돈 쓰러 가요. 돈 내고 사는 거예요.
여기 한번 봐줘.
신발 어때?
지금까지 신은 건 쪼리가 아니었다.
그럼 뭐야, 이거?
이것이 쪼리다. 아, 근데 미끄러진다. 애들 것만 사요. 해군 훈련 중. 물놀이를 도대체 며칠을 몇 시간을 해야 되는지. 물게 된 듯.
<laughs> 나 안 데리고 가? <laughs> 아니야, 가. 우와. <laughs> 발 다?
다, 난 다지.
난 안다. 나 진짜 물 안다. 발 안다.
봐봐.
<laughs> 양이 왜 이렇게 많아?
술맛 지린다.
근데 지금 여기 와서 맥주 말고 처음으로 먹는 술 아니야? 다른 술?
아니, 나는 제 코크 먹었는데.
아, 맞네. 짠. 오, 다 흘린다. 그냥 먹어야겠다. 와. 진짜 오늘 뭐라고?
사진 찍지 말고 빨리 가자. 사진 찍지 말고 빨리 가자.
<laughs>
머리 비 다 쳐맞는데.
알았어.
새로 구입한 쪼리.
나는 구입 안 해. 아, 찍고 있는 거였어?
여러분, 그 유명한 꾸따비치 바다인데 비가 와요.
카페 여기였어.
그리고 여기는 제 와이프라고 합니다. 잘은 모르겠는데 그렇다고 하네요.
와이프라고 하네.
다음에 뵐게요.
뭐가 제일 먹고 싶어 지금?
김치나베 돈카츠.
뭐 어떻게 지금 한번 먹는다고 생각을 해봐.
이거 하나 시키고 이거 하나 시켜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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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럼 yeonjjung이가 이거 좋아하니까 하나 시켜서 딱딱딱 먹고, 이거 마지막에 시켜서 입가심 딱
뭐랑 먹어야 돼?
처음처럼. 당연한 거 아니야? Hello. 빙땅 소개해드릴게요. 빙땅, 한국말로 별이에요. 스타. 맛있어요.
Something in your eyes I caught my the silver screen and all it's so.
우와. 저거 봐? 저거 봐. 하나 너 가봐. 내 거 찍어줄게. 아, 좀 더 앞으로 가면 안 될까잉? 우와, 그거 같아. 동물원 사파리 룩 같아.
Bye bye 발리.
이제 마지막 일정하고 집에 가요. 드디어.
드디어?
드디어. 떡볶이 너무 먹고 싶거든.
진짜 너 짜증나. 여행은 지 혼자 왔어. 내가 가이드야. 내가 가이드야, 내가.
좋은
어.
도와드려.
어, 대박이다.
저렇게 도둑처럼.
오!
어, 왜?
<laughs>
우와.
아, 이거 새총으로 쏘는구나.
우와, 진짜.
야야야, 너 뺏긴다. 혹시 또
아,
칼. 오,
괜찮아 이라는 영상.
우와.
저런 거 어떻게 누가 만든 거야?
뜨고 있잖아.
제일 왼쪽에.
네, 저기. 비행기 뜨고 있잖아.
나만 안 보여? 저 멀리 있는 하얀색이 공항인 거죠?
맞아요, 맞아요.
음.
비행기 어디 있어?
저기. 지금 이륙하려고 하고 있는데.
재밌어? 가루다 미스누. 가루다? 발리 마지막.
오케이, 저기 있으면 돼요. 지금 사진 찍어드릴게요.
두 개 다 내 거야. 고기가.
아.
아, 예, 그래요.
하나씩 시키고 이거 다 추가할까?
우와, 진짜 한식 메뉴다. <gasps> 김치전도 있어. 대박이다.
와, 드디어.
Lost in the moment, in our own dream, in this lazy weekend, we're wild and free. Coffee.